뭐 다양한 사업을 하셨지만 어, 이천십 년 오월 구일에 티몬이 처음 서비스를 시작했거든요. 그때 이러, 이와 같은 사업이 대한민국에는 없었습니다. 이제 성공할 거라고 직감을 하셨어요?
일단 저는 다른 사람들한테 좀 많이 물어보면서 성공할 것 같냐 안 할 것 같냐 많이 물어봤는데 한 열 명에서 한 세 명 정도 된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.
아, 열 명 중에 삼십 퍼센트잖아요.
네, 되돌아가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좀 적절한 숫자인 것 같긴 해요. 뭐 여덟, 아홉 명이 다 된다 그러면 너무 뻔한 거고 이미 이 아이템은 지나갔을 것 같고, 아무도 이게 안 된다라고 하면 그럼 내가 좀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아이템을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, 서너 명 있을 때쯤 어, 이게 가능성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. 그 서너 명 중에 저희 같이 창업하게 된 분들도 계시고, 그 서너 명 중에 저희 파트너가 된 분들도 계시고, 서너 명 중에 저희 어, 처음 거래를 해주신 그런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어, 네, 굉장히 그들의 힘을 많이 받아서 어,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열 개 중에 세 개만 되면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저도 좀 새겨 듣고 싶은 말인 것 같습니다. 말씀하신 걸 듣다 보니까 이 사업, 창업을 시작할 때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?
사실 저희 같은 사람은 그 이제 세상을 그냥 사업 아이템으로 보기 때문에요. 세상 모든 것을 <laughs> 사업 아이템이라는 거는 뭐 하루에도 수십 개가 떠올랐다가 가라앉았다가 뭐 이렇게 잊혀졌다가 해요. 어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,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, 그거가 되, 어떻게 되게 하느냐, 그런 거가 더, 크, 더 중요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.
그렇군요. 아우, 저는 이게 기업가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들어도 방법이 딱 와닿지는 않는데요. 여기 계신 분들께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몇 분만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. 어, 이 점이 궁금하다. 예.
넥슨 그 데브캣 스튜디오의 전시회를 봤는데요. 예, 세계에 진짜 유례가 없을 만큼 그렇게 게임 회사에서 그런 창의적인 시도를 하고 그런 내재적인 보상을 임직원들한테 해줄 수 있다는 게 저는 엄청난 큰 영감을 줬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이제 문화를 가진 회사만이 되게 창의적인 이런 디엔에이를 가지고 좋은 아웃풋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그런 문화를 만들기, 만들기 위해서 이제 창업주의 그런 의지뿐만 아니라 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그걸 알고 싶습니다.
하여튼 먼저 그 전시회를 하여튼 좋게 봐주시고 좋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글쎄, 제 혼자서 뭐 의지와 뭐가 있어서 하는 일은 아닌 것 같고, 이건 아마 저희 회사의 좀 특별한 케이스일 수도 있고, 근데 저희는 하여튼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회사잖아요. 기존에 하여튼 다른 회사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 다르게 하려고 노력을 계속했고요. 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, 뭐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저희 회사에서는 뭐 학교 같은 시스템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라는 게 뭐 이런 거죠. 디자이너가 있는데 디자이너한테 디자인 스킬을 가르치거나, 뭐 회사에서 음악을 하고 있는데 음악하는 친구한테 뭐 음악 관련한 무슨 뭐 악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저희는 뭐 예를 들면 프로그래머인데 악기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무슨 뭐 디자이너인데 좀 저쪽으로 나오면은 전혀 다른 다른 문화를 접하고 배우고, 그래서 그렇게 풍성하게 가는 것들, 그런 거를 회사의 아주 기본 function이라고 생각하고 더 어떻게 할 수 없나를 준비하고 노력하고요. 제가 또 무엇보다도 그런 일에 가장 흥미도 있고 재미도 있고 그런 게 회사가 아주 길게 가는데 도움이 되는 일이다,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
티몬 대표님께 말씀드리고 싶은데, 초반에 영업을 어쨌거나 뛰게 되잖아요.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영업에 대한 지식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대기업이라던가 이런 정부 기관 쪽을 만날 때 상당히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약간의 창업 초기 영업 노하우라든가 나는 이렇게 대기업 제품을 따와서 딜을 했다, 이런 방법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처음에는 무작정 부딪히는 게 필요한 것 같고요. 네, 그냥 굉장히 좀 맞춤형 피티를 많이 만들어서 가서 어, 그냥 무작정 한 기억이 많이 들어요. 가서 뭐 어떤 한 영업 케이스는 가서 저랑 창업자랑 같이 발표를 하고 있는데 너무 떨려서 어, 땀이 뻘뻘 나니까 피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오 분 듣다가 사장님이 그냥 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어, 우리 뭐 잘못했나, 아니면 피티를 계속 해야 되나, 뭐 준비한 건 많은데 라고 했는데 한 삼 분 뒤에 다시 돌아오셔서 냅킨 이만큼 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딱 닦고 해 약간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그때 알았으면 좋았었을 것 같은 게 굉장히 케이피아이와 metric 같은 거를 무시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동기부여하고 맥주 같이 먹고 어, 열심히 하자, 파이팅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이제 영업 조직을 어, 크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생각한 거는 아, 정말 영업 자체도 operation을 굉장히 깊게 숫자로 봐야 되는구나. 어, 한 사람이 하루에 콜을 몇, 몇 개 돌릴 수 있고 몇 개 돌림으로써 몇 건의 미팅을 성사시킬 수 있고 그 미팅 성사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, 그래서 미팅을 성사시키면 그 미팅에서 계약까지 갈 수 있는 방법, 그 성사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, 그래서 그 수많은 숫자를 분석하고 어, 일 퍼센트, 이 퍼센트라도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계속 고민하면서 영업은 결국에 최적화하는 그런 어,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저도 그때부터 좀 숫자 관리를 잘 하고 그 숫자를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계속 보면서 최적화했었으면 좀 더 빨리 전문적인 그런 조직을 만들 수 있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어, 생각이 들어요.
자, 지금부터는 세 분의 성공과 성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신 대표님, 오백